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. 네, 신호가 좀 약한가? 지금 또 소리가 약간 끊기는 느낌이 들어서, 그죠? 톡톡 튀죠? 아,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음. 우선 중간에 끊겨가지고 다시 켰습니다. 아쉬운 대로 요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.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. 다 돼가는데, 그리고 소리도 좀 끊겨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. 말 좀 적게 하고 얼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속상하네. 깜짝 놀랐어요. 그림 그리는데 중간에 끊어져서. 그리는데 집중해야 되는데 <laughs> 불안불안하네요.
어, 정말 간단한 그림인데 거창해져 버렸어요. 연필 명암을 좀 같이 썼었는데 저는 고민 중입니다. 요 바깥쪽에 연필 명암을 썼었는데 인터넷이 좀 약할 시간이 있기는 하는데 그것 때문인 건지 아니면 좀 오래 켜놨더니 과부하 걸린 건지 프로그램 때문인 건지 <laughs> 모르겠네요. 이런 경우도 처음이네. 끊겨도 연결되면 되는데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 편집할 때 그 부분 도려내면 되니까 되도록이면 새로 안 켜고 연결해서 하려고 했었는데 어, 여기 이쁘겠다. 방법이 없었습니다. 속상했어요. 이런 뉘앙스 괜찮네. 한 바퀴 더 돌아야 되겠어요. 기본 터칭 해주고 하면서 조금씩 자리 더 잡아가는 거니까. <laughs> <laughs> 아직도 바깥 아우라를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슬쩍 고민하고 있었습니다. 바깥 아우라 하면 커질 텐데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명암은, 연필 명암은 안 쓸 텐데 여기만 좀 쓰자. 이 아이가 너무 생뚱맞아서 뿌리 부분만 좀 잡아줘도 되지 않을까 하는데 해보죠. 요런 느낌? 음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골드로 해주면 오히려 죽을 수 있어서 못하겠네요. 바깥쪽을 얘로 따는 건 괜찮은데 화려해지려나? 이걸로 이렇게 따서 하는 거는 마무리 지으면 약간 인위적으로 보일 수 있으니까 참을게요. 나중에 요런데 리터칭 더 할 수는 있어요. 해주면 더 살아나니까, 그죠? 끄트머리 쏙 말려 들어간 느낌으로 해주려면 어, 지금 해주죠 뭐. 별거 아닌데 금방 되네요. 예쁘다. 별거 아닌 터칭 하나로 이렇게 살아나네요.
원래는 연필로 여기를 잡아줬었는데 물리는 저는 엣지를 그냥 블루로 조금 더 잡아줄게요. 다 말고 조금만. 다 하면 의미 없다 보니까 약간 중간중간에 포인트 좀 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. 괜찮네요. 이렇게 넣어주니까 됐다. 음. 나중에 라운딩을 조금 더 잡아줄 거예요. 어, 너무 두껍다 이거. 이런 느낌? <laughs> 얘가 좀 약하기 때문에 그 마리아도 요런데 잡아줬는데 엣지 있고 강해져서 좋더라고요. 요 아이 요런 식으로 조금씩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인 넣어볼까요? 사인을 어디다 넣을까? 너무 일률적인데? <laughs> 일률적이면 여기다 넣어줄까?
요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마무리 참 힘들겠네. 그죠? <laughs> 속상하게. 음. 얘는 또 왜 이래? 제가 클로즈를 해서 그렇구나. 네, 요렇게 됐어요. 요렇게 마무리를 했고, 자, 요렇게도 볼 수 있고, 요렇게도 볼 수 있고, 조금 좀 컨트라스트를 좀 보자면 요렇게 하면 좀 보일까요? 빛이 너무 많이 먹어서 빛 안 먹는 쪽을 보여드릴까? 더 화려하죠? <laughs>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마지막에 재밌게 그렸는데 속상하지만 데이 팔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 안녕. <laughs>